오늘 어디서 놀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웅플 웅플 할아버지 할머니도 웅플 웅플 너무너무 즐거워서 웅플 웅플.
근데 또 top에서 너무 빡딜교해서 라인전을 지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내가 텔을 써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하지 않기 위해서 라인을 일부러 당기고 저기 하는 겁니다. 오케이? 수학? 수학도 괜찮긴 해요. 괜찮긴 한데 유성이 좀 무난하더라고. 초반에 좀 라인전도 그렇고. 라인전을 그렇게 중요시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라인전이 기반은 좀 돼야 뭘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너무 겁없이 미는데 작살로 머가리 한 대씩 때려주고요. 그리고 뭐 점화라서 딱 좋겠네. 이렇게 막 미는 애들을 상대로는 그냥 Q 찍어도 됐겠는데? 라인 되게 나만 때릴 수 있는 존 형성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도벽할 때나 뭐 럼블도 그렇고 이렇게 근거리 만나면은 편해요. 끊긴다고? 딜 때렸고요. 세죠? 간지럽고요. <laughs> 데프노트였고요. 오케이. 라인 관리. 상대 미니언 숫자랑 상대 그 미니언 좀 센 애들 있잖아. 대포 같은 애들. 보면은 라인 관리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딱 갱 안 당할 정도 라인. 그리고 딜교 많이 안 해서 유리해도 딜교를 안 하는 게 좋아. 그러면 딜교를 하면 무리할 상황이 생기거든.
퍼스트 블러드.
뭐야, 니들 2렙 잘못 본 건 아니네. 아이고. 여기 그래도 다이아 몇 명 있던데, 씨. 우리 블루 쪽인데 왜 이렇게 망했나요, 저거? 좀 굳이 무리는 안 하는데. 이러면 좀 조금 손해인데? 이 라인이 바뀌면 좋긴 한데. 오래 싸우면 좋긴 해. 안 돼.
적을 처치.
나이스. 박혀라, 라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블루에 Q 빠졌는데 그냥 깔짝깔짝 딜교만 할게요. 라인 바뀌고 있어서. 블루 지켜줬고요.
아, 플래시 있나? 좋아요. 노텔 노점아. 패시브도 빠졌다 이거. 죽어라. 오케이, 공사 1stack. 아, 작살 쓰면 안 되는데. 오케이, 2stack. 오케이, 그림 완성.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니달리 야무져요. 또 이래비래 살짝 걱정했는데 이놈 새끼 아주 이뻐. 열관리는 뭐, 아, 열관리 같은 건 뭐 말해줄 게 없어. 그냥 하면서 느껴야 돼. 걸어서 갑니다. top 라인에 탈탈 거니까 유지만 적당히. 너무 티냈는데 이거. 당겨서 제발. 아, 유지 존나 없네요. 이거 라인 못 갈 텐데. 돌아서 가는 게 낫겠다. 나이스. 일단 좀 간 볼게. 씨발. 아, 씨발. 아, 나 궁사! 아니, 씨. 저거 아닌데. <laughs> 아, 솔랭이다 보니까 좀 <laughs> 상상하기 힘든 그런 장면들이 <laughs> 나오네요. 예. 왜냐면은 내가 궁을 여기 선 써버리면은 풀 쓰고 그냥 째버리면 무산된단 말이야. 그래서 좀 살짝 질러 했는데 또 반반. 응, 반반 반반. 아이고, 이게 저거 나는 킬 안 먹어도 되는데 궁극의 사냥꾼 스택 쌓는 게 진짜 좋거든. 그래서 제가 가서 또 킬 딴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뭔가, 그렇지. 뭔가 그라가스 있을 것 같더라. 분명히 내려갔다가 시야장을 했을 건데 보고도 가만히 있는 게 참.
곰새끼 요놈 요놈 이거. bottom 힘든가요? 궁 쓰는 거? 아, 궁사는 먹어야죠. 예? 왜 갔어 내가 저까지 힘들게. 저게 있어야 돼. <clears throat> 과열평타 세죠? 기본 공격에 83 더 들어가네. Q 빠졌는데? 어이, 곰구이. 대충 쓰고요. 핑와 진짜 열심히 먹는다. 아니, 아니, 아니. 어차피 반반이에요. 이렇게 뭐 킬딸 생각도 없어. 무리해서 괜히 갱각 주는 것보다 안전빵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은. 작살 쳐먹어? 그라도 풀 있는데. 설마. 지우랄? 호일? 조랄? 이러면은. 이러면은? <laughs> 후후. 이런. 아, 저런. 또 왜 또 무리하시나? 씨팔. 아니. 은신, 은신, 은신. 아니, 그냥 은신해! 빼, 이 새끼야! 다이브 바로 또 칠 수 있으니까 살짝 빠졌다가 그냥 또 A 쓴 걸 또 알아가지고 어거지갱을 존내게 오네요. 이렇게 집에 가고 기다려, 기다려. 이거 한번 좀 무리해서 풀어주자. 안 되겠다. 파이크님 그냥 미드 붙잡아 주세요. 궁 없나? 이거 그라가스 올 것 같은데? 나이스. 아, 파이크가 또 존나 좋지네 진짜. 와, 와, 스트레스 존내 받아. 이러면은 뭐 시간 미생 또 top이었네 저거. 용 가도 되겠는데.
일단 내 궁 뺏기면은 좀 그런데? 여기까지. 안 하는 게 좋긴 해. 라인 타는 거라. 아, 씨! 잠깐 bottom 보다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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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하필 또 바보 미드가 나와서. 바보는 아닌데, 뭔가 좀 기다렸다 같이 했으면 둘 다 깔끔하게 타고, 잡고, 이제 용도 먹을 수 있는 건데. 힘드네요. 이게 솔랭이라서 또 안 풀릴 때도 있어. 나이스. 텔 있긴 한데 좀 센데? 님 원콤이에요, 원콤이에요. 아이고, 이런. 미드를 밀죠? 다음 라인 좋으니까 top 가고 용텔 받을 수 있고. 오늘 왜 이렇게 베인 많이 만나지? 베인 다 잘하던데 와, 이 판만 좀 바보네. <laughs> 저격 트롤이야, 이 미친. 어찌 이럴고 나한테. 아, 시작 전에 무조건 얘기했거든. 그냥 뭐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형님들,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근데 원래 파이크가 저렇게 하긴 해. 하는데 너무 저기 하잖아. 매자 한번 가볼까? 이번 좀 어차피 안 죽으면서 할 것 같긴 한데. 니달리 하는 사람들이 좀 야무져요. 하는 게. 어차피 뒤에서 궁만 쓰고 안전방어를 할 거니까 킹자이 한번 갑시다. 럼블로 메자이 가는 거 아니라고 배웠는데 또 마나 있어서. 처음 가보네요, 저도. 변수가 필요한 판이에요. 예. 포탑골도 없으니까. 밑에서 뭔가 일이 터질 것 같은데.
다 온다 이거. 하. 하. 다음 턴에 들어올 때 궁 한번 잘 깔아볼까? 근데 금방이 나와. <laughs> 참을게요. 예. 이 멍청한 또, 무서운 게 또 멍청한 거거든. 아, 나 가나? 오케이. 역시 니달리밖에 없어. 매플 빠졌고. 천천히 메자이 스택 쌓고. 저기 좀 릴렉스. <laughs> 예, 인내심을 좀 길러야겠네요. 살짝 살짝 빡 도는데, 이 정도면은 참을 수 있어. 이 정도면 뭐 참을만 하잖아? 또 이게 만약에 이런 판이 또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laughs> 또 유튜브 시청자들이 또 이런 사람들 욕해주는 그런 또 나는 욕을 잘 안 하잖아요. 욕해주는 게 또 쏠쏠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통쾌해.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좀 위험한가? 탑 쪽? 한번 캐리해보죠. 예. 리안들이 가려고요. 지금 피읍이 3명 있어서. 그래, 나는 약간 이런 판을 원했어, 차라리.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너무 또 쉽게 가면은 또 기승전결이 있어야지. 탑 어차피 볼리비아 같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아 잡겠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는 뭐 볼 때마다 푸는 거지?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잠깐만, 사일러스. 사일러스 어디 있죠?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궁사 누구 남았어? 잘랐어? 용 하기가 이게 근데 볼리비아도 와서 괴물이긴 한데 이 친구. 어? 도라이야 뭐야 이거? 어차피 아무도 없네. 탑 쭉 밀고 오지. 만약에 제가 또 이렇게 했는데 <laughs> 팀원들이 저를 뭐라 한다면 <laughs> 제가 조금 빡이 쳐서 예, 채팅을 조금 칠 수도 있어요. 제가 끄도록 할 테니까 채팅 저기, 아니, 화면 잠시 끌 수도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네네. 화면 끄고 키보드 ASMR 잠시 할게요. 조금 살짝 화가 나긴 하는데 한 번은 참을 수 있어도 또 두 번은 안 참는 남자거든요. 성장 굉장히 좋고요, 지금. 아마 베인 아니면은 저기 니달리는 묵묵하게 좀 열심히, 니달리 하는 사람들이 원래 좀 저래. 묵묵하게 좀 열심히 이거 하는 타입이고, 좀 베인이나 저 쓰레기가 뭐라 할 것 같긴 해요. 궁 같은 거는 좀 각을 사람마다 좀 다르게 각을 봐서, 예. 나는 내 궁각이 좀 13타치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조졌네요, 이거. 파이크 궁 없니? 아, 저런. 괜히 이따가 저거, 좀 더 봤어야 돼. 좀 더 쟀어야 돼. 이게 상대 뭉쳤다가 산겠다 이게 좀 있어서 그걸 좀 잘 봐야 돼. 웅플 빠르죠? 20초 후에 바로 싸움 가능. 딱 20초만 하면 좋은데 좀 바보인 척을 할까요?
Nice. Nice. Nice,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리 팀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그냥 씨발 깔아버리고, 예, 동선 저기 주고, 짝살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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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아이고, 좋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좋아요. 이게 저만의 궁각이라고 또, <laughs> 뭔가, <laughs> 아, 좋습니다. 아까 누가 베인이 저한테 뭐라 했나요? 베인이 저한테 럼블 씨발 궁각 뭐라 했죠? 아, 할마먹게 만드는 궁각도. 어이, 진짜. 베인님, 제 궁각 어때요? 빨라마? 아, <clears throat> 베인님. 차단을 <laughs> 조금 스틀린다 싶으면 차단을 박는 적이군요. 아이고, 저런 천하의 쓰레기가 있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 풀다 구간, 이 예티구간이라고 하죠. 예티 구간에 좀 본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주 좀 좋은 판이네요. 뭐 저기 <laughs> 팀원들부터 해서 적팀 뭐 안함 선언 후 뭐 존나 열심히 해버리기랑 다 나오네 그냥.
당했습니다.
안 될 거는 안 가는 게 안 될 리가 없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안 갑니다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히 갔다가 죽어서 애매하면 안 가는 게 맞아. 죽어서 저거 할 필요 없이 할 거 하면 됩니다. 안전 추구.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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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존야가 없기 때문에 좀 나는 좀 사려줘야 돼. 좋다 이거. 네, 바로 까는 게 아니라 좀 각 보고 깔아도 돼. 바보들은 없어도 되고 전력 손실 제로고요.
도저히
좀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죠. 좋죠 이거.
예예예. 아, 들어가시고요. 이 씹새끼가, 그래도 낄딸, quadra kill을 또 오랜만에 먹어보나 했더니 또, 바로 테를 탈게요. 좀 더 스노우볼 빨리 굴리려고. 좋았어. 다 잘했어. 한 놈 빼고. 예, 전 구간 공통인데, 주댕이 터는 새끼 치고 잘한 애가 없어요. 예, 예. 꺼져, 안타. 또는 성인은 또 무시해줘야죠. 아까 제 탓했던 것 같은데. 또 bottom은 또 한 몸이기 때문에, 예. 쓰레쉬도 좀 짜증나요, 저거. 자꾸 채팅치고 하는 꼬라지가 배기가 싫네요. 뭐 죽여버리고 싶을 정도는 아닌데, 그냥 살짝 삐진 상태입니다, 지금. 아이고, 템도 잘 떴네. 여기서 조냐 가면은 좀 안전빵. 궁쿨도 좀 빠르고. 오케이. <laughs> 그래서 쓰레기는 또 쓰레기답게 해야 쓰레기죠. 블루 먹으면 40%인데. 좋아, 좋아. 궁쿨 지금 <laughs> 36초고요. 예. 그냥 대충 깔아도 돼서 이거는 한번 깔고 시작, 피 깎고 시작해도 되겠네. 또 세거든. 그냥 좀 이렇게 멀리 있어도 궁으로 지원 가능하니까. 그러게. 10%? 그리고 이 10%? 또 뭐지? 대충 뭐 살짝 이런 것만 돼도 마무리. 존나 뺄게요. 꺼져. 주고 장화 만들고요. 궁으로 뭐 나이스. 그럼 3초만, 3초만 제발. 좀만 늦게 들어가지.
190지? 190지? 나 럼블로 데캡 가는 거 아니라고 배우긴 했는데 데캡을 한번 가볼까요? 아, 좋습니다. 저런 또 <laughs> 빡대가리들이 열관리 좋아요. 22초고요. <clears throat> 좀 안 싸댔으면 좋겠네, 베인이. 그리고 이렇게 상대 죽었을 때 시간초 한 번씩 확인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또 잡았다. 나이스. 조랄? 라칸이 아마 궁이 있을 건데. 베인님한테 저기 끝나고 제 궁, 아이씨. 던지나요, 이제? 진짜 던지나요? 제 궁각 어땠어요? 하고 대답 듣고 딱 마무리 지으면 됐다. 아. <laughs> 탈 수밖에 없게 만드네, 씨. 아, 또 귀여운 맛있네, 또. 두 번 거절했더니, 야, 이씨, 뇌지컬. 아, 나도 모르게 타버렸어, 급해가지고. 아, 약간 천재인데. 데캡 안 나오잖아. 일단 공어 사놓고 뭐 돈 나오면 저기 데캡 가고 합시다. 아, 그러면 밀당 19고수네. 응, 안 타? 완전 후반 때는 궁이 좀 이제 상대팀 막 쉴드 뭐 이런 것도 높고 대처가 상대가 이제 몇 번 쳐맞다 보면 또 적응을 하거든. 그래서 그냥 좀, 막, 아, 존나 잘 깔아지 이게 아니라 살짝 긁어줘야지 이런 느낌. 살짝 궁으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지 이런 느낌. 궁 존나 중요 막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하면 더 망할 때가 있어요. 조져버리기.
그래서 또 지리게 나오는 때가 또 있을 텐데 또. 애쉬를 강마용. 살짝 밀어놓고 지금이니? 아, 좋습니다. 플래시 작살. 친구들이 잘한 줄 알겠죠? 예. 캐리. 깔끔. 그래도 뭐 팀원들이 좀 후반에 조금만 해줘서 이긴 것 같네. 오, 생각보다 잘했네. 베인님, 제 궁각 어때요? 조카?